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오닉스 포크6S. 전자책을 즐기기에 딱 맞는 6인치 화면과 넉넉한 저장 공간, 깔끔한 디자인까지 갖췄어요. Wi-Fi로 편리하게 콘텐츠를 다운로드하고 독서에 푹 빠져보세요. 4위입니다. 블랙 색상의 BOOX 포케6 전자책 리더기로 독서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이북리더기 오닉스 포크6로 언제 어디서든 독서 삼매경에 빠져보세요. 넉넉한 저장 공간과 선명한 화면이 당신의 독서 경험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2위입니다. 가볍고 휴대성 좋은 올뉴킨들 16기가로 넉넉하게 전자책을 마음껏 즐겨보세요. 2022년 출시 아마존 킨들을 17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BOOX 리프3 이북 리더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독서의 즐거움을 더 크게 누릴 수 있습니다.